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죄송합니다. 2월 21일, 예, 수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핵심 포인트를, 테마들 적어드렸죠. 그죠? 근데 이제 이 테마들이 이제 거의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바퀴 좀 돌은 것 같거든요. 한 바퀴 이제 돌고 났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특징이 어떠냐면은 먼저 반도체 시작했잖아. 그죠? 반도체가 지금 죽었나요? 안 죽었지요. 뭐 보고 있습니까 지금? 엔비디아 오늘 실적 발표 내일 아침에 새벽 6시에 있을 그 실적 발표 그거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트들이 안 죽고 딱 이렇게 살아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 핵심 테마 총정리해드렸던 이 테마들은 어떠냐면은 추세가 이제 무너지는 것도 있고 아직 무너지지 않은 것도 있고 다 다릅니다. 저희들은 오늘 제가 이제 한 종목 드렸는데 물론 시간에 상승했더라고요. 내일 아침 되면은 무난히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제도 뭐 딱 한 종목 했죠. 미래나노텍 한 종목 했고 오늘도 딱 한 종목인데 시장이 막 출렁거려도 뭐 절대 출렁거리지 않고 뭐 시간에 상승했으니까 내일 아침에 충분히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내일 제가 이제 매매 올지 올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이제 오늘 제가 올려드렸던 이 테마들이 지금 무너진 것, 그럼 그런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고 다음 테마는 또 어느 쪽으로 갈 건가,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또 참고해서 들어두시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께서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시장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보면 오늘 뭐 외인들 포지션들 보면 막 그렇게 막 죽잡고 팔라고 막 이렇게 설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은 아니고 막 그냥 막 소소하게 막 팔았다 샀다 뭐 그죠? 뭐 그런 정도니까 물론 이제 저 외인들의 어떤 포지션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제 개인 이 외인들이 좀 강하게 들어올 때는 좀 뭐 반도체 같은 그런 종목들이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딩을 그죠? 상당히 좀 쉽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좀 진행이 되는 거고, 지금 저렇게 이제 외인 매수 주체가 좀 강하지 않을 때는 개별 종목들도 보면은 트레이딩 방법이 조금 좀 어떻나요? 무겁죠, 그죠? 네, 무거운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지금 반도체들이 좀 쉬고 있는 동안에 지금 보면은 뭐가 제일 시장을 주도했냐면은 초전도체거든요. 그게 가장 핵심이 누구였냐면 신성델타라고요.
이 신성델타 같은 경우는 정말 여기에서 10,000원짜리를, 그죠? 7만원까지 만들고, 그죠? 다시 반토막 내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그 반토막을 낸 그 자리에서 지금 몇 배, 몇 배입니까? 6배를 띄웠죠. 3만원짜리를 3, 6, 18, 오늘 18만원이니까. 그죠? 제가 오늘 시장에서, 오늘 아침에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릴 때, 핵심 정리해서 말씀드릴 때, 초전도체는 신성델타, 교육은 비상교육, 그죠? 그 다음에 비대면은 인성정보, 그죠? 요렇게 지금 제가 하나하나씩 올려드렸잖아요. 그리고 뭐 네이버 웹툰은 와이랩, 그죠? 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치지직 관련한 종목들, 뭐 그 다음에 오늘 보면은 먼저 이제 이렌시스하고 에브리봇 이런 로봇들이 나왔는데 오늘은 삼익 THK. 아, 링크 제네시스는 진짜 이거 정말 제가 어제 이걸 딱 보면서 아, 이거를 종가 베팅을 할까 말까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5일선이 깨져가지고 야, 설마 가겠나 했는데 오늘 지금 요즘 요런 패턴들이 되게 많아요. 5일선 깨져가지고 아침에 시가 드는 종목들은 막 이렇게 오늘 상한가 때렸거든요. 요런 패턴들 좀 이제 움직였고, 뭐 제약 바이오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 다음에 반도체들은 또 반도체대로 좀 차별화가 돼 있었고, 오늘 뭐 네페스 아크 같은 요런 건 아침에 제가 이제 뭐 말씀드렸는데 좀 공격적으로 하신 분들은 뭐 상한가에 뭐 매도를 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뭐 뉴럴링크 비슷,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뭐 그런 어떤 흐름들인데, 요거 며칠 전에 나왔던 그런 기사들이거든요. 그런 기사들을 이게 지난주 월요일인가 보면은 나왔던 기사예요. 나왔던 기사인데 보면은 또 써먹는 뭐 그런 어떤 흐름들인데, 뭐 그런 부분은 중요하지가 않고, 이제 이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돌아가면서, 그죠? 이제 내용이 이제 지금 뭐 다 조금씩, 그죠? 뭐 여기 있네요. 범인용 인공지능 뭐 어쩌고저쩌고 똑같은 내용인데, 지금 요즘 특징이 어떠냐면은 이런 거 다 신규 종목이거든요. 이 신규 종목들이 좀 몇 달 좀 이래 쉬었다가, 그죠? 이렇게 나오는 거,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 와이오랩도 그렇고, 뭐 실리콘투도 그렇고, 뭐 대부분 좀 이렇게 신성 SD도 그렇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이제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초전도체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뭐 뭡니까? 학회에 등재가 된다, 안 된다, 뭐 그죠? 계속 지금 말로서, 그죠? 그 또 발표를 한다, 안 한다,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요즘은 이 선수들이 그림을 아주 잘 그려요. 근데 이런 패턴들이 과거에 뭐 한 2000년대 뭐 그럴 때 가장 유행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량 거래, 그죠? 음봉 때리 맞는 거, 그죠? 이러면 이제 이게 매도인데, 오늘 얘가 돈이 지금 보면은 얼마가 들어왔냐면 1조 7천억이 들어왔어요. 1조 7천억이 들어왔고요. 돈이. 그 다음에 거래가 1100만 주입니다. 그럼 어떻게 됐겠습니까? 거의 좀 그죠? 팔 사람들은 다 팔았고, 물론 여러분들이 내일 이제 이 그 신성델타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시간에 이렇게 올리는 이런 것들은 약간 좀 트릭, 속임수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대체로 좀 수급이 강했던 종목들은 종가 베팅하면 시간에 이렇게 조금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를 줘요. 저런 거는 시간에 이제 던져줘야 되는데, 만약에 내일 얘가 그죠? 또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제 얘는 초전도체는 좀 이제 좀 마무리되지 않나 이렇게 보거든요. 왜냐니까 이제 파워로직스 같은 거는 이미 이제 끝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차트가 파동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렇게 깨지면은 이제 이거는 빨리 이 밑 여기에서 제가 그죠 좀 더 사세요 해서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 패턴하고 여기 패턴하고 지금 이 패턴은 다르단 말이에요. 모르죠. 이제 또 3월 4일 뭐 지금 뭐 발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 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조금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이 다시 뭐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우리가 이제 question mark가 붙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을 주도했던 대표적인 이 신성델타, 그다음 뭐 따라갔던 게 누굽니까? 서남, 뭐 덕성 이래 따라갔잖아, 그죠? 그럼 서남, 덕성 이런 애들은 아직 차트가 완전히 다 무너진 상태는 아니지만은 제가 봤을 때 뭐 이 CCS 같은 경우는 뭐 3자 배정, 유증 뭐 그것 때문에 이렇게 좀 붙어 있는 것 같고, 지금 나머지들은 보면은 지금 파워로직스는 좀 먼저 무너졌고, 그 다음에 신성델타는 내일 만약에 음봉이 떨어지면은 이것도 무너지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은 약하고, 그죠? 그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면 지금 신성델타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지금 현재 뭐 의대 정원 관련해서 뭐 교육주, 비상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좀 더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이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흐름들이 갖춰질 수는 있겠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이거는 뭐 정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 함부로 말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러나 기술적으로 보면은 좀 제가 봤을 때 좀 무거웠다. 그죠? 예, 좀 무거웠고 좀 어떤 이슈에 따라서 물론 이제 오전장 내내 그죠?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게 종가에 이렇게 막 띄우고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시간에는 저런 거는 좀 따라가는 전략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 오늘 하루 종일 굉장히 무거웠거든요. 장중에 그죠? 못 팔았던 거를 시간에 이렇게 막 띄우는 이런 전략은 매도지 여러분들께서 뭐 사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이 그 강한 종목들, 뭐 엔캠이라든지 개별적으로 엔캠이나 에브리본 뭐 이런 것들은 밀리면은 당기고 밀리면은 당기고 이런 전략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내일 이제 이쪽에 있는 오늘 제가 불러드렸던 이런 테마들이 내일 이제 크게 뭡니까 뭐 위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뭐 그렇게 되면은 오늘 또 뭐 엔비디아 반도체, 그죠? 뭐 요런 애들도 지금 내일 실적 발표가 있고 이랬기 때문에 반도체를 좀 움직이지 않겠나 이렇게 보거든요. 지금 뭐 비트, 유비, 뭐 케어랩스, 뭐 전부 다 시간에 인성 이렇게 움직인 거는 시간에 이렇게 움직인 거는 매도라고 매도. 내일 아침에 따라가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감사합니다 하고 들고 있던 거 오늘 팔기회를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내일은 뭘 봐야 되느냐? 내일은 좀 반도체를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예. 반도체 테마가 반도체가 지금 안 죽었단 말이에요. 지금 죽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그 네페스 아크 같은 이런 패턴들 있잖아요. 지금 신규 종목들이 이래 좀 이게 신규 상장하고 나서 그렇죠. 뭐 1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 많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중에서도 뭐 그런 정도로 좀 여러분들께서 좀 한번 참고해보는 전략. 그 지금 보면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SK 하이닉스 이런 것들은 뭐 대표적인 거잖아요. 삼성전자. 그죠? 지금 보면은 HPSP 이런 것들도 지금 보면은 수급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월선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은 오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처럼 이렇게 딱 치고 올라와 줘야 돼요. 엔캠도 보세요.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렇게 치고 올라왔을 때가 이제 추세를 살리는 거거든요. 밀린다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이제 HPSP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이런 애들이 이렇게 이제 팍 뚫고 올라오면은 뭐 여러분들께서 따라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항상 예의주시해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면은 뭐 워터 같은 경우는 이건 뭐 너무 방송에서 많이 가니까, 그죠? 이런 건 지금 보면 방송에서 너무 많이 떠들고 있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 갈 자리란 말이에요. 갈 자리. 예. 12,500원 돌파하고 13,000원 돌파하면은 이제 15,000원을 돌파하는 이런 어떤 시그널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보브 반도체 같은 이런 것들은 약간 좀 밀렸죠. 그죠? 근데 이렇게 밀려도 어때요? 바닥 찍고 또 이제 터닝할 수도 있고. 지금 보면은 한미반도체도 지금 요상스럽죠. 그래서 상한가 쳐놨고 똑똑똑, 그죠? 이러다가 갑자기 또 뚝 땡길지. 그다음 제주반도체, 그래서 템버거 만들어놨고 지금 위에서 요상스럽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 다음에 오늘 그죠? YC캠 이런 것들도 내일 또 그죠? 이런 건 너무 호가창이 얇아가지고 제가 보니까 오늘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YC캠, 그죠? 고영, 그죠? 고영 요것도 좀 보니까 조금 그죠? 요게 좀 수작을 부리는 거예요. 이런 거 보면은. 그죠? 딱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좀 약간 좀 수작이 있는 거죠. 지금 보면은 신규 종목 중에서도 퓨릿 이런 거 그죠? 뭐 워터 퓨릿 이런 것들은 좀 같이 움직이거든요. 같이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추세를 타고 있는 덕산, 데코피아, 그죠? 그다음 한택플러스, 뭐 이런 거 전부 다, 그죠? 칩스 앤 미디어, 가온칩스, 반도체 너무 많아요. 텔레칩스, 그죠? 전부 다 많아요, 지금. 네오셈, 이런 것들 좀 끼가 있단 말이에요. 네오셈. 이런 끼가 있는 건 어때요? 안 죽고 달랑달랑 붙어 있죠. 그죠? 세단 말이에요. 오킨스, 그죠? 지금 뭐 에이직랜드, 뭐 퀄리타스, 이제 뭐 어느 거 하나 뭐, 그죠? SF에 어디 누구든지 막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 지금 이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중에서도 좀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좀 끼가 있고 센 애들이 보면은 HPSP 이런 거 좀 세더라고 보니까, 그죠? 이 어버브 이런 것도 붙으면 센데 지금 현재로서는 보면 HPSP 이런 것들이 좀 그렇고 제주 반도체 붙으면 다 세다고요. 지금 붙으면 다 세기 때문에 뭐 어느 걸 특정 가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내일 여러분들께서 이런 반도체에서 누가 이제 수급을 붙이느냐, 그죠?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이 반도체 지금 여기 해놨던 거를 여러분들이 스크린샷으로 찍어가지고 관심창에 딱 올려놨고, 이런 조건이 뭐예요? 거래량이 트거나, 가장 핵심 키는 뭐냐면은 거래량이 트면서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재료가 나와야 되겠죠. 재료가 딱 나와줬을 때 거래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은 시부지기 이래 트면 안 돼요. 거래가 거의 대부분 뭐 한 1000만 주, 2000만 주 막 이래 터져야 된다고. 터주면서 긴 짱대 양봉이 이래 펼쳐져야 된다. 그렇게 됐을 때, 그죠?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왔을 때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죠? 내일 한번 대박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제 생각과 달리, 그죠? 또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전략을 드리겠지만, 또 내일 아침에 또 뭐 엔비디아가 어떻게 됐느냐, 그죠? 그런 방향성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또 좀 요약해서 드리고, 일단은 오늘 저녁에 이제 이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엄습해서 잘 한번 지켜보시기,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